안녕하세요, 둥이아빠입니다. 어, 최근 검단신도시 인근 김포에 오랜만에 분양 일정이 있었습니다. 바로 풍무역 롯데캐슬 시그니처라는 단지인데요. 어, 아무래도 검단신도시 인근에 어, 바로 분양을 했던 단지이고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확장비 포함 팔 점 이억이라는 고분양가 어, 논란도 있었기 때문에 둥이아빠도 청약 결과를 매우 흥미롭게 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어, 결과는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어, 조금은 아쉬운 그런 청약 성적표를 거두게 되었는데, 어, 오늘은 둥이아빠가 이 풍무역 롯데캐슬 청약 결과를 바탕으로 검단신도시 아파트들의 현 시세 분석과 현재 검단신도시 아파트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어, 우리 검단신도시 내에서 어, 추천드릴 수 있는 저평가된 어, 그런 아파트 단지들도 한번 추천드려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오랜만에 전해드리는 시황 분석 영상인 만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매수 관련 문의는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검단 둥이아빠부동산 위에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로 어, 연락주시면 성심을 다해 어, 상담을 드리겠다 하는 말씀도 함께 드려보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영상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어, 둥이아빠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오픈톡방, 어, 검단신도시 부동산 정보방 by 둥이아빠 말씀도 잠깐 드리고 시작해 볼 텐데요. 검단 신도시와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약 오백사십여 분 정도 인원이 함께하고 계신데 각종 부동산 정보나 어, 검단신도시 현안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 또 소통하는 그런 오픈톡입니다. 어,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어, 둥이아빠 오픈톡도 많은 관심 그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 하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풍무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사실 둥이아빠도 청약 결과가 많이 궁금하기도 했었고 어, 검단신도시 인근에 분양하는 단지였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응원하는 그런 마음도 어, 있고 했었는데 우선 최악의 결과는 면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분양 취소가 되긴 했지만 최근 분양했던 검단신도시 파밀리에 엘리프 같은 경우 어, 사실 청약 결과가 처참하지 못해 어, 거의 박살이 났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는데, 이 풍무역 롯데캐슬 같은 경우 고분양가 논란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파밀리에 엘리프와 비교하면 청약 결과 자체는 비교적 선방했다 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둥이아빠 단톡방에도 어, 이 풍무역 롯데캐슬 어떻게 보느냐 어, 이런 질문들도 많이 올라오고 했었는데 어, 둥이아빠가 그때 답변 드리길 어, 일부 평형은 청약, 청약 마감이 되고 어, 나머지는 미달이 날 것 같다, 어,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드린 바 있었습니다. 어, 뭐 둥이아빠가 점쟁이는 아니지만 어, 다행인지 아닌지 둥이아빠 그 예측해드린 대로 어, 청약 결과가 나오긴 한 것 같습니다. 그럼 둥이아빠가 보는 풍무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어, 과연 어떤가? 네, 우선 국민평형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확장비 포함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양가 팔 점 이억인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 과한 면이 없지 않아, 어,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네이밍에 어, 풍무역이 붙어있긴 하지만 풍무역까지 거리가 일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도보로 이용하지 못할 거리는 아니지만 어, 그래도 우리가 역 이용이 정말 편리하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도 어, 사실 무리가 있는 것이 사실이죠. 네, 우리가 풍무역 대장단지인 풍무센트럴푸르지오 어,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한 칠억 선에서 어, 왔다 갔다 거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무리 얼죽신이라고 신축 단지이긴 하지만 입지적으로 봤을 때, 어, 그리고 단지 규모적인 부분을 봤을 때, 어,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가 롯데캐슬 시그니처보다는 우위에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네, 사실 뭐 그렇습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분양가를 책정할 때 부동산의 시세조사 같은 것도 나오기도 하지만 가장 베스트로 분양가를 책정했다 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줍줍까지 가서 완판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어, 분양가가 나와야 그게 이제 베스트 분양가라고 합니다. 어, 청약에서 완판이 되면 수요자들이 느끼는 어, 분양가가 그만큼 저렴했다는 거고, 건설사 입장에서는 조금 더 마진을 남길 수 있었다는 어, 그런 얘기도 될 수 있겠죠. 네, 근데 만약 청약 결과가 대박이 났다? 네, 우스갯소리지만 그 분양가 뽑은 직원은 그냥 사표 쓰고 네, 집에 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네, 여튼 뭐 지금 분위기에서 보면 풍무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어, 결국에는 뭐 줍줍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어, 미분양 물량을 소진하는 데 있어 다소간의 시간은 필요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해보는데, 어, 미분양 소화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되느냐에 따라서 분양가 책정을 뭐 잘했다, 잘못했다 어, 평가가 나뉠 것 같긴 합니다. 네, 둥이아빠도 검단신도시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옆 동네 풍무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완판을 응원한다는 말씀도 함께 드리겠고요. 어, 그러면 여기서 풍무역 롯데캐슬 이번 분양가와 청약 결과를 보고 우리 검단신도시 현재 시세와 관련된 말씀도 잠깐 드려보겠습니다. 현재 검단신도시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가가 어, 우미린 더 시그니처 작년 구월 거래된 팔억 천오백이지 않습니까? 이 자료는 둥이아빠가 어, 삼월 마지막 주 검단신도시 실거래 등재된 건들을 어, 정리해 놓은 자료인데요. 삼월 마지막 주 검단신도시 실거래 어, 건수가 총 스물한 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내용 잠깐 보시면 현재 리딩 단지인 우미린 더 시그니처 이십구 평이 육억 구천삼백, 그 다음에 또 육억 구천삼백, 거의 칠억을 형성하고 있고, 원당대로 남쪽 대장단지인 파라곤 센트럴파크 삼십사 평 역시 칠억에 가까운 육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어, 디에트르 더 펠리체 사십 평대가 육억 중후반, 그 다음에 삼십 평 A타입이 육억 이천만 원, 어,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보시면 사십 평이랑 삼십 평이랑 어, 가격 차이가 삼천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것도 특이사항인 것 같아요. 네, 예미지트리플에듀 삼십칠 평이 육억 오천만 원 거래가 됐고, 호반써밋 프라임뷰 사십 평이 육억 사천만 원 신고가, 어, 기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호반써밋 프라임뷰, 네, 그 다음에 한신더휴 캐널파크, 디에트르 더힐 삼십사 평대가 지금 보시면 육억 전후로, 어, 이렇게 거래가 되었고요. 모아미래도 엘리트파크도 지금 삼십사 평이 육억 언저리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신한린스빌 어반퍼스트 네, 삼십삼 평이 지금 오억 초중반 거래가 된 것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네, 풍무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순수 분양가만 칠 점 팔억인데, 어, 검단신도시 전반적인 시세와 비교해보니 검단신도시 현재 시세 아직까지도 많이 저렴해 보이지 않으십니까? 네, 풍무는 지구단위 계획으로, 어, 개발이 된 미니 신도시이고 검단은 국가에서 지정한 칠만 오천 세대 대규모 신도시입니다. 어, 교통도 두 량짜리, 어, 골드라인을 이용할 수 있는 풍무와, 어, 비교해가지고 올 유월, 어, 개통 예정인 검단신도시 인천지하철 일 호선은 여덟 량짜리 중전철이죠. 네, 두 도시의 배후에 있는, 어, 마곡까지의 이동 소요시간도 김포공항에서 환승을 하느냐 아니면 계양역에서 환승을 하느냐 차이이지 이십 분 이내에, 어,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은, 어, 비슷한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사실 검단 신도시와 김포 풍무를 직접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만은, 어, 입지적인 측면이나 아니면 도시개발계획 등을 비추어 봤을 때, 어, 검단 신도시가 결코 풍무에, 어, 뒤처진다라고 볼 수 없지 않습니까? 네, 검단신도시 아파트 가격의 상승 여력은 그만큼, 어, 아직까지 충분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검단신도시 아파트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께도, 어, 검단신도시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럼 이어서 둥이 아빠가 추천드리는 검단신도시, 어, 매수 추천 단지는 과연 어디일까? 네, 둥이 아빠님, 제가 검단으로 이사를 하고 싶은데, 어, 어느 단지를 매수하면 좋을까요? 네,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어, 지금부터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검단신도시 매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지금부터 더욱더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둥이 아빠가 추천하는 현 시점 검단신도시 매수 추천단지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느 신도시를 가든 변치 않는 룰이 하나 있습니다. 어, 바로 그 신도시의 시세를 리딩하는 메인 대장단지가 있다는 사실인데요. 어, 검단 신도시를 보면 시세를 리딩하는 단지로 호반서밋 일 차, 우미린 더 시그니처, 검단 금호어울림 센트럴, 검단신도시 푸르지오 더 베뉴 해가지고 호우금푸, 이 단지들이 리딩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단신도시 메인 도로인, 어, 요게 지금 메인 도로죠. 이음대로. 네, 이음대로 남쪽으로 파라곤 센트럴파크, 어, 파라곤 센트럴파크가 남쪽 대장단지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 주변으로, 어, 한신더휴 캐널파크나 유승한내들 에듀파크, 모아엘가 그랑데, 디에트르 더 펠리체, 어, 요런 단지들도 역시 매수 선호도가 높은, 어, 그런 단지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작년 구월 대출 규제 이후에 검단신도시 대부분의 아파트 단지들의, 어, 시세가 약보합 상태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시점 검단신도시 어느 단지를 매수하시더라도, 어, 어느 정도의 시세 차익은 충분히 보실 수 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그 중에서도 둥이 아빠가 추천드리는 단지 지금 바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검단신도시 남아있는 개발 계획들을 보면 주로, 어, 원당대로 북쪽, 북쪽에 위치한 일공삼 역, 어, 호수공원역 인근 지역에 개발 호재들이 몰려있는데, 우선 신도시 메인공원인 호수공원, 네, 호수공원, 그리고 커넬 컴플렉스 주변의 쇼핑몰과 대규모 공연장을 비롯한 복합 문화시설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최근 사업 시행자로 신영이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되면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죠.
어, 그리고 분할 매각 이슈로 논란이 거듭되고 있지만 검단신도시 유일의 어, 의료복합용지도 백역하고 백삼역 요 사이에 어, 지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원당대로 남쪽도 법원검찰청의 어, 개원이나 아니면 이제 스마트 위드업, 요게 이제 물류유통 부지인데 어, 여기에 이제 어떤 것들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집값 상승의 변수가 어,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 개발 확정 호재가 상대적으로 많은 어, 원당대로 북쪽에 위치한 단지들을 조금 더 어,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리딩 단지인 어, 호호금푸는 사실 너무 많이 올라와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어, 호호금푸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호호금푸를 제외한 어, 나머지 예미지 트리플 에듀나 아니면 로제비앙라포레, 디에트르더힐, 네, 파라곤보타닉파크, 네, 요런 단지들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우리가 일반적인 시세 상승 트렌드를 보면 어, 집값이 티키타카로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리딩 단지들이 어느 정도 이제 치고 나가면 주변 단지들이 어느 정도 이제 갭을 메꾸는 그런 시점이 오고, 어, 또 어느 정도 갭이 메꿔졌다 싶으면 리딩 단지들이 다시 치고 나가는, 네, 이런 패턴을 보이는데, 어, 작년 구월 우미린 더 시그니처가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팔억 천오백만 원, 어, 신고가를 기록하고, 어, 호반 일 차가 팔억 오백만 원, 어, 또 신고가를 갱신을 했죠. 네, 금호나, 어, 푸르지오 더베뉴 같은 경우도 꾸준히 칠억 후반대, 어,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주변 단지들과의, 어, 갭이 일억 이상 벌어졌기 때문에 주변 단지들도 사실 어느 정도, 어, 갭 메꾸기가 들어갔어야 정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딱 그 갭 메꾸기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에서, 어, 대출 규제가 터져버리면서 부동산 시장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박살이 나버린 거죠. 네. 현재 그 말씀드렸던 예미지 트리플 에듀나 디에트르더힐, 파라곤보타닉파크 팔십사 제곱미터 실거래가 제가 보여드렸지만, 어, 육억 초반대 거래가를 형성을 하고 있고, 어, 로제비앙라포레 같은 경우에는 오억 중후반대, 어, 거래가 되고 있는데 불과 일 킬로미터 거리 이내에 위치한 단지들의 가격 차이가 이억이 벌어진다? 네, 말씀드렸던 네 개의 단지 시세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둥이 아빠가 봤을 때 아마 대출 규제만, 어, 없었더라면 벌써 칠억 정도는 가뿐하게 넘어서는, 어, 그런 거래들이 나왔어야, 어, 정상이지 않나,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 이 네 개 단지들을 보면 입주 타이밍도 참 기가 막혀요. 네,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서 구월 사이에 입주가 시작된 단지들인데 이제 막 비과세 시점이 이 년 도래해가지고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어, 그런 타이밍에서 대출 규제가 딱 터져버렸기 때문에 거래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세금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기타, 어, 소유주분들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정말 급하게 팔고 나가야 되는, 어, 그런 급매물들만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실거래가도 낮게 형성될 수밖에 없고 시장에서 제대로 된, 어, 가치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튼 앞서 추천드렸던 단지들, 단지별로, 어, 장점들도 굉장히 많은 그런 아파트들입니다. 간략하게만 제가 짚어드리면 우선 예미지 트리플 에듀 초중고를 품고 있는, 어, 학세권 대단지 아파트에, 어, 우리 정문 쪽으로 또 근생상권이 형성 중이죠.
네, 지금 사 층짜리 홈마트도 공사 중에 있고요. 상권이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 아마 지금보다는 훨씬 더, 어, 좋은 그런 시장평가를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또 조경을 이렇게 가운데 두고 동배치가 이렇게 조경을 삥 둘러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각 세대별 view도, 어, 상당히 좋다, 어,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로제비앙라포레. 네, 사실 로제비앙 라포레는 가성비가 최고의 무기입니다. 네, 타입별 평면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 어, 바로 앞 근생상권 이용도 편리한데 인근 단지들에 비해서도 시세가, 어, 조금 낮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 매물을 찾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어, 그런 선택지가 될 수 있는 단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단지 바로 뒤에는, 어, 금정산 산책로가 나 있기 때문에, 어, 쾌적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숲세권 아파트이다. 어, 이런 말씀도 한번 드려보겠고요. 그 다음에 디에트르더힐. 네, 디에트르 더힐은 뭐니 뭐니 해도 커뮤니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네, 검단신도시 일 단계 내에서 유일하게 실내 수영장과 실내 체육관까지 갖추고 있는 아파트고요. 그만큼 커뮤니티 시설이, 어, 좋기 때문에 입주민분들 만족도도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어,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신검단중앙역 네, 팔백 미터 역세권 단지이고요. 백이 중심 상권까지의 거리는, 어, 오백 미터 내외로 상권 이용도 굉장히 편리해질 전망이기 때문에 지하철 개통 이후, 어, 가치 상승이 특히 기대되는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천사백십칠 세대 대단지에 검단신도시 내에서 가장 큰, 어, 세대별 서비스 면적 일 점 사육 대 일의 주차 면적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파라곤보타닉파크, 네, 디에트르 더힐과 마찬가지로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신검단중앙역 팔백 미터 역세권 단지입니다. 백이 역세권 중심 상권이 완성되면, 어, 상권 이용도, 어, 편리해질 전망이고요. 단지 바로 앞 한별초등학교, 네, 한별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어, 초품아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어, 시그니처, 파라곤만의 시그니처 광폭거실 굉장히 부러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광폭거실로, 어, 평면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 어, 세대별로 제공되는 개별 창고, 개별 창고 역시 파라곤만의, 어, 그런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둥이아빠가 추천하는 검단신도시 매수 추천 단지와 단지별 특징 간략하게 말씀드려봤는데요. 어, 검단신도시 아파트 매수에 관심 있으신 분들, 어, 혹은, 어, 궁금하신 부분은 둥이아빠부동산 위 번호로, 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오늘도 한 주간 검단신도시 신고가 소식도 잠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반써밋 프라임뷰 구십칠 타입이고요. 육억 칠천 신고가입니다. 어, 우미린 파크뷰 이 단지, 네, 팔십사 제곱미터고 육억 천, 네, 신고가입니다. 네, 신고가 나온 단지 입주민분들, 어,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검단신도시 더 많은, 어, 단지들의 신고가 소식 함께 전해드릴 수 있기를 둥이아빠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둥이아빠가 풍무역, 어, 롯데캐슬 시그니처 청약 결과를 바탕으로 검단신도시 현재, 어, 시세 분석, 그리고 둥이아빠가 추천드리는 검단신도시 추천 단지와, 어, 관련한 주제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네, 궁금하신 점이나 매수 관련 상담은 언제든지 편하게, 어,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